예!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Tower of Hell이 아니라 Tower of Purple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보라색 타워고요. 여기에서 옷을 바꿔볼까요?
전, 전 이미 바꿨어요.
잠깐만요. 이거 봐봐요.
네?
아, 대머리!
으,
대머리! 일단 남자 옷이 없는데?
난 이거 입을 거야.
일단 남자 옷이 없는데 여기에? 이거 그냥 다 눌러버려!
그래요?
다 눌러버려! 이거 보실래요?
어디요? 자, 일단은 파쿠르 한번 진행해 볼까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저예요. 이거 저, 이거 저 점프하고 있어요.
저는 이,
자, 그럼 Tower of Purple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전 여자가 됐네요. 왠지 모르게 여자가 돼버려. 이거 왠지 Tower of Hell처럼.
저는 그냥 남자고요. 여전히 전 남자고요.
전 그래도 여자는 아닙니다, 실제로.
아, 어, 네, 맞아요. 대포장님 한, 남자예요.
저도 바뀌었어요, 여자로.
방금 여자라고 한 거 아니, 여자라고 하려고 했죠.
남자라고 했죠.
아, 여기네. 보니까.
아, 아, 이거. 아,
아니! 아, 깨민, 밀치, 밀치셨.
아, 그래요? 제가 미쳤어요?
네.
아, 방금 전에 그거, 긴 머리 소녀가 님이었어요?
네.
어.
네, 저 지금 핑크색.
아, 이 사람이네, 이 사람.
네, 저. <laughs>
전 아직 남자입니다만.
저는 그냥 막 했다만. 깨민님 분명히 떨어지실 것이다. 벌을 받을 것이다. 나를 떨어뜨린 죄다.
네. 네, 오케이요. 네, 거 접수. 등짝, 등짝 스매싱 일 접수. 아,
봤죠? 훗!
내 얄미운 죄로, 내 얄미운 죄로 등짝 스매싱 한 더 추가.
훗! 뿡! 소녀가 방귀를 뀌었다.
저도
냄새가 엄청 심했다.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깨꼬닥을 했었다.
와! 이거 깨는 사람한테 제가 치킨 쏩니다.
뭐요? 어, 어, 어디, 어디요?
이거요. 다 깨는 사람.
이거 다 깨는 거요?
네, 이거 다 깨는 사람.
님 돈 있음?
다 깨는 사람 치킨 쏩니다.
아직 초이 아니셨나요?
네?
아직 초이 아니셨나요? 치킨을 살 돈이 있으세요?
아니요. 사실 뻥입니다. 네, 초삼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초이 아니구나. 아!
네, 초삼이잖아요.
아, 맞다.
올해, 이, 올해 한, 조금 더 한 살 먹고,
아, 맞다. 올해, 올해 한 살 먹었네. 자, 저는 제 나이 공개합니다.
한 살 더 먹었거든요?
지금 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해 나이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현재 열 살입니다. 이제 십 대가 되었가지고.
아, 뭐야!
아! 아, 나 형 때문에 밀렸어.
아, 왜 밀쳐요?
제가 밀친 건 아니에요. 알죠?
아이, 타짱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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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밀쳤으면 자기도 떨어질 거면서 왜 나를 밀쳐?
나는 형한테 밀렸어.
제가 밀쳤어요?
그리고 나를 밀쳐.
아니, 타짱이요. 자기도 떨어질 거면서 왜 나를 밀치는 건지? 어? 성공했다.
저는 그거 너무 잘 성공되던데. 어!
제가 그럴 줄 알았습니다.
잠깐만요. 저 그냥 옷 벗기 하고 올게요. 저 너무 보기가 그래서요.
아, 네. 그러면 보기가 더 취해지지 않을까요?
아, 옷 안 벗어져. 이거 왜, 이거, 이거 버튼 뭔데? 이거 옷 벗기 버튼. 에이.
네, 사기 옷 벗기 버튼입니다.
에?
손만 잘 맞춰가지고 가면은.
근데 아까는 제가 대머리가 됐었고요.
네.
뭡니까?
네. 네.
내가 옷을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옷을 하나씩 벗기고 있는 건가?
네.
진짜요? 근데 옷 다 벗겨지면 맨몸 아니.
네, 맨몸뚱아리. 맨, 맨몸뚱아리.
아, 부끄러운 거 싫은데.
아, 나 처음부터 떨어졌어.
말해왔다.
훗!
어.
훗!
아, 난 처음, 처음부터 떨어졌어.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거. 어, 뭐야. 이렇게?
일단은
아.
아,
오시면요, 점프해 드리고요. 따라가 주시고요. 점프해 주시고요.
어, 어!
따라가 주시고요. 저 지금 공입니다, 공.
아니. 아니, 왜 그래요?
네, 공이면 어쩌라고요?
아, 이거 못하겠어.
어, 어, 그냥 알려주신, 알려준 건데요, 위치.
나 아, 나,
지금 단단히 화가 나셨나 보네요.
아, 그래요? 아, 떨어졌네. 떨어지셨네. 떨어지셨네.
네, 떨어지셨어요. 저는 너무 못생긴 사람이랍니다.
저기, 저 거기에서 조금만 뒤에 있었거든요?
네.
바로 새치기 했습니다.
새치긴. 그 공 다음에 그 네모 블록 있잖아요. 그거 저 거기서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어, 뭐야, 꼼수 발견?
아, 그래요?
오케이, 꼼수 발견.
어디에요?
여기!
뭐요? 네, 거기에서.
여기에서 여기로.
어! 꼼수네, 진짜?
엄청난 꼼수죠?
근데 있잖아요. 저기에 이거 바탕화면 저거 있잖아요.
네.
저거 마이 멜로디 점프맵 같은데? 마이 멜로디 점프맵?
마이멜? 저, 저,
타워 마이 멜로디.
이거 마이 멜로디 만든 그 마이 멜로디 저 점프맵 모르지만 어쨌든 그 점프맵을 만든 사람인가 보네.
나 공에다가 처음부터 떨어졌어. 나 또, 처음부터 떨어졌어.
네. 그래가지고 저런 귀여운 캐릭터들이 탄생한 거죠. 저런 혼종들이.
어!
네, 제가 방금 전에 말한 건 착한 혼종입니다.
아, 나 진짜 공이, 나 공기했었는데 떨어짐.
그 나쁜 그 혼종 아니에요?
네.
아, 나 끝까지 했어.
뚜루뚜루.
했는데 떨어짐.
여러분들, 저한테 힘을 모아주세요. 꼼수를 부릴 수 있는 힘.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저 거기 넘었거든요?
저는요, 아까 공에다가 떨어졌어요.
저 거기 넘었거든요?
꼼수!
힘을
저 거, 거기
꼼수!
부였어요.
넘었습니다.
꼼수!
저는, 저는
꼼수!
저 거기 갔, 저 여기 있거든요?
힘을 모았다고요.
거기, 거기 한참 위에 보세요.
꼼수!
한참 위에.
몰라요.
아, 그거 한참 위를 보시라고요. 한참 위.
아, 저기 계시네.
네.
와, 부럽다.
아, 나 공에다가 또 떨어졌어.
정말 부럽네. 정말 부럽다.
네, 영혼, 영혼 영이고요.
아, 전, 전, 처음부터
네, 님은 영혼이 없고요.
네, 맞아.
떨어졌어. 힘을 모았는데 처음부터 떨어졌어.
아니, 이 사람 뭘 밀치고 가.
나는, 나는 힘을 모았는데 자꾸 떨어져.
와! 근데 어떤 사람이길래 그러세요?
뭐가요? 뒤에서 소리 지르시는 분이요?
아니, 스타짱인 걸 아는데, 밀, 밀치, 밀친다고.
아, 그분이 제가 이제 점프하고 있었는데 이제 성공할 것 같았는데 또 어떤 사람이 오셔가지고 제 머리를 밀치고 제가 떨어지셨어요. 제, 제가 떨어졌어요.
아, 떨어지셨어는 뭐예요?
나는 계속 힘을 모았는데 죽었어요.
<laughs> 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어몽어스 때,
대포자!
아니요?
있잖아요.
대포자!
어, 이천이십,
스타짱이랑 저 다 만났어요.
대포자!
왜?
이천이십 년 대포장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스타짱이 불러요.
어몽어스 콘텐츠.
어, 내일 브롤스타즈 할 예정입니다.
어, 맨,
근데 있잖아요.
네.
제가 계속 힘을 모았는데 떨어지더라고요.
보이자.
스타짱이 계속 힘을 모았는데 떨어지더라고요 라고 얘기해요.
와, 여기 코스는 되게 쉬운데요? 여기 너무 쉬운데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추억이 따로 없는데요? 어, 뭐야. 어, 나가네, 이번엔?
와, 망했다.
망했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아니,
와, 마이멜로디 이거 짱 귀엽네.
뭐가 귀여워요. 끔찍한 혼종.
아, 무슨 끔찍한 혼종이에요. 딱 봐도 귀여운데.
떡보다 맛있다.
음. 어, 어?
떡보다 맛있다.
떡보다 맛있다? 아, 아, 아?
나?
내가 그렇게 잔인한 애였나요?
나 맛있다고.
네! 에미님은 그렇게 말을 하셨잖아요. 떡보다 맛있다.
아, 저는 계속 떨어져요.
<laughs> 저 방금 떡 먹고 왔는데.
저도요.
어, 뭐야? 어, 마이멜로디? 어, 마이멜로디 쓰다.
저는
어, 얘랑 사진
네?
망했어요.
찍어야겠다.
저는 망했다고요.
깨미는 왜요?
어, 뭐야? 아! 아, 다 왔는데 꺼졌어.
대포장.
네?
다 봤는데 꺼졌어요.
뭐가요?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꺼졌어요.
아,
아, 그럼 다시 올라오시면 되죠.
진심 뒷박. 박.
솔직히 빡치긴 하시겠다. 전 너무 빡시거든요.
아니, 갑자기 꺼지는 거야.
저
저 일단 그거, 그거, 좀 써가지고
친구가 뭐야?
깨미님 있잖아요.
갈게요.
저 지금 너무 빡시거든요. 빡치다 아니고 힘들다는 거예요.
네.
빡시다는.
아! 아니, 나 이 게임 안 할래.
저 꼼수로 바로 왔거든요, 여기.
그 수장 지금 이 게임 안 한다고 <laughs> 계속. 아니, 깨...
저는요, 계속 힘을 모았는데 안 돼요.
수장이 계속 힘을 모았는데 안 돼서 지금 화내고 있어.
아! 아!
저는 밖에 볼래요.
까고. 저도 떨어질 겁니다. 다시 올라가야죠. 꼼수 부리러.
저는 밖에 볼래요.
깨미님 꼼수 부리면 좋아요.
저 밖에 볼래요.
그리고 있는데, 지금 누군가 기둥 밀치고 있어가지고 지금 뒷방이거든요?
어, 카페 위에 그거 있다.
딜.
좀 조용히 해주세요.
어, 거기 가지 마세요. 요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어, 제가 꼼수 하나 더 발견한 것 같은데요?
아!
제가 꼼수 하나 더 발견한 것 같은데요? 제가 꼼수 하나 더 발견한 것 같아요.
우와! 저 지금 그네 타고 있거든요? 되게 재밌어요.
맞아요. 팔이 없어요.
우와! 우와!
어, 저 찾았어요, 뭔가.
벌써 녹화 시간 십일 분 됐고요.
저, 저, 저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네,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십일 분이
찾았어요.
스타장 스프링 찾았어요.
됐고요. 네, 디스코드 연결 시간이 십칠 분이고요. 네, 겁나 오래됐네요.
어, 나 스파이 있는 게 봤어.
어? 깨미님 왜 글로 가세요?
아, 여기로 가면 안 돼.
나 스파이 있는 데 왔어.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
아, 깨미님 밀치셨다.
제가 밀친 게 아니라 님이 밀친 거예요.
깨미님, 깨미님 머리카락에 물이 쳤어요.
잠깐만요, 이거!
아이, 뭐, 아이, 뭔 소리예요.
이거 신기하다.
당신은 전혀 안 됐다니까.
아, 그렇구나.
저 이거 가지고 왔어요.
아, 나 꼼수 부리고 싶은데. 아, 꼼수 부리고 싶다.
어? 꼼수 부리고 싶은데 그러면 제, 제 머리카락 밟고 가면 안 되죠.
어? 어, 에, 에, 잠깐만, 이거 눌렸어요.
뭐가 눌렸어요?
으차. 아! 또 눌렸다.
어짜.
으짜.
어?
으, 으, 으짜.
갑자기 놀토가 나오는 클래스.
네.
네?
내 거 이제 이상해요.
갑자기 놀토가 나오는,
내 거 이제 이상해요.
설마 놀토?
저도 이제 이상해요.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놀땡은, 갑자기 놀땡은 일요일이 생각나는 클래스.
이상해요, 이상해요.
잠깐만요, 깨미님 조금만 침묵해주세요. 스타짱이 다, 스타짱이 계속 말하고 있는데 지금 답변 못하고 있거든요. 스짱 왜?
네?
그, 나 지금 이상해.
어.
아예, 아니다.
스짱 지금 이상하대요. 렉 걸렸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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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거였어.
게임 나갔다 와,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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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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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저 지금, 저도 지금 게임이, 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지만 자꾸 눌려가지고.
저 와봐요. 와봐요.
아니요, 안 가요.
나 발견했어. 여기에 가서
우와!
안 가, 알아, 알아.
으아! 아!
여기에 가.
아!
어디세요?
아! 보라색이다. 따라다따따따라따라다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죽었다.
나 이거 가지고 왔어, 이거.
따라다따 따라다 따라다 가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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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따 따라다 따라.
아니, 깨미님 조용히 하세요. 그렇게 지... 깨미님 지금 그렇게 너무 좋아하시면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잠깐만, 스타짱 스프링 발견했는데 스프링 무료로 얻어버리는 클라스! 가져가야겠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몰라요. 스짱이 알려주는 대로 할 건데. 스짱이 비밀 공간 찾을 거. <gasps> 스짱 비밀 공간 찾았네. 찾았네.
어디에요?
허!
어디에서 얻는 거예요?
여기 아이 그거 장신구 하는 데 있잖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봐봐요. 여기 벽에 대고 이렇게 가다 보면 들어가지는데 거기에 이게 있어요.
어?
와, 이건 점프.
뭐야?
와, 이건 빨라지는 거? 이거 빨라지는 거? 이게?
어?
이게 점프 높아지는 거. 이거면 금방 할 수 있죠.
어? 어? 잠깐만. 아, 까비.
아, 까비.
어! 니마, 니마, 여기 빨리 오세요.
왜요?
여기가 어디냐면,
빨리 왔어요.
여기 떨어지세요.
네.
떨어지세요.
왜요?
떨어지고, 여기에서, 들고,
네. 그래서요? 이건 꼼수가 더 좋잖아요.
에헤이, 이것도 좋은 거예요.
아, 뭐 거기서 거기까지 올라가요. 그 꼼수가 있는데.
뭐 어쩌라고요.
아, 저도 몰라요.
아! 하지만, 저에게는 이게 있습니다.
어렵다.
와, 꼼수 대잔치인가?
왜요?
꼼수 대잔치, 인생이란 무엇인가? <laughs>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 내가. 와! 에오, 라리라리라리로. 에어.
우와, 이거 어려운 건데, 솔직히.
어, 어, 뭐야?
가버린?
뭐야, 이거?
그런 썰? 어, 뭐지?
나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와, 이거 스타짱이 발견했다기에 나 그냥, 그냥 거기에 있는 줄 알아서 그냥 답변 안 하고 대충 지나갔는데 진짜 비밀 공간이었어. 스타짱 대단하구만. 스타짱 대단해요. 깨미님.
네.
참 대견하다.
대결한 게 아니라 대단한 거 아닌가요?
오! 오!
그, 그런 단어는 또 어디에서 들은 어, 뭐야?
어, 전 죽었어요, 지금.
어, 뭐야?
저 지금 죽었어요.
저 님 위에 있습니다만?
저 지금 죽...
뭐지, 이거? 어, 뭐야, 나 여기, 나, 마이 멜로디로 왔다. 오케이, 사진 한 장 찍고, 아, 날린다. 오케이, 마이 멜로디, 바이. 마이 멜로디는 웁니다.
보잉. 보잉. 보잉.
와.
보잉.
설정 진짜 대단하다.
후!
보잉. 보잉.
설정 진짜 다, 대단하시네.
어, 스타짱. 그동안 노는 건 줄 알았더니 대단한 일을 하시, 하시고 계셨네.
보이죠? 그리고 스프링을 쓰면 안 되는 특정 구간도 통통 숨어, 숨어 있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항상 스프링 쓸 땐 조심. 또 조심. 그쵸?
조심 또 조심. 갑자기 학교 생활이 생각나네. 조심 또 조심.
슬기로운 학교생활.
안전한 생활, 안전한 생활. 그래 생각나네.
슬기, 슬기로운 도시생활.
어? 슬기로운 도시 생활.
저희 도시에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아, 도시는 맞나? 모르겠다.
와, 저!
우와!
서울이 도시 아니에요? 서울이 도시?
저 끝났어요.
어, 뭐야? 끝났어요?
어? 저 밖으로 왔어요.
네?
저 밖으로 나와졌어요.
저 왔다고 했는데.
밖에서, 그 밖쪽에서 떨어졌는데 밖으로 나와졌는데. 그, 우와, 구경하자. 재밌다. 우와, 근데 거기서 떨어진 건 너무 안타깝다. 저, 이거, 이거, 저 일, 저 이거 보이시나요? 저거 투명벽 쪽으로 와서 보이시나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떨어졌어요?
아니, 저 이거 밖으로 나왔는데요?
어디요?
저 여기입니다, 저 여기.
저도 나왔어!
뭐야, 이거? 님들아, 이거 보세요.
저도 나왔어요, 여기에!
아, 아니. 어.
아, 깨미님은 안 보이시, 안 보이는데? 저는 그냥 깨.
어, 네, 전 여기 있습니다만.
저 진짜 안 보여요.
아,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라바, 빠라바라바.
전 어디냐면요, 깨미님. 저는 그냥 그 마이멜로디 사진 있는 데 있어요.
네. 아!
아, 나 다시. 괜찮아요. 저도 떨어졌어요. 일 층으로. 마이멜로디 사진인데서 고요히 죽었다.
어,
오! 스프링 없이 다시 스폰 포인트 구간에 돌아와 버리는 클라스.
저 진짜 많이 갔거든요? 저 그냥 끝까지 갔어요. 끝까지.
진짜요? 저 지금 스폰 포인트 구간으로 가려고 죽고 있거든요?
끝까지 갔어요.
열심히.
네.
근데 안 죽어지는 클라스. 오케이, 죽었다!
이런 클래스가 있다면은 저에게 말해주셔야죠.
허이짜. 오케이, 스폰 포인트로 돌아가 버리는 클라스 입니다.
내 영상에 한번 써야죠.
허.
소리는 큰데 왜 하는 게 없지?
네.
소리는 큰데 하는 게 없네요.
벌써 이십 분 촬영했고요.
아, 저는 계속 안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응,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안녕.
응, 아니야.
<laughs>
어. 죽음!
님 거를 제가 빼앗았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안 돼요. 이거 저희, 저희 콘셉트, 이거 저희, 그, 그 뭐였더라? 그, 저희가 오프닝이랑 끝날 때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laughs>
시작해서, 자, 오늘은, 어, 땡땡, 땡땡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이 마이멜로디 점프맵 해봤고요.
자,
자, 그러면 안녕.
응, 아니야. 대포장이랑 스-, 스타장이랑 같이도 안녕. 그것도 해야 되는 겁니다. 으, 어이!
링.
죽어버린 클라스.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기지 먹고.
어쩌라고 돼지 먹고 살찌라고를 이미 만들었죠.
네. 제가 창조자입니다. 어쩌라고 저쩌라고 돼지 먹고 살쩌라고 일 학년 때 만들었죠.
냉.
유행했죠, 우리, 저희 반에서.
냉. 저희 반에서만.
깨미님이랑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습니다.
예.
현재도 친하,
네. 한 바퀴 돌아온 느낌은 기분 탓일까요? 뭐지?
한 바, 한 바퀴를 못 돌아온 느낌은 기분 탓이.
으, 호.
그건 아닙니다. 그건 기분 탓이 아니고.
안녕, 안녕하, 안녕하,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저 죽었는데 왜 했었어요?
저 지금 죽으러 갑니다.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냉, 냉, 음.
저 지금 스프링 없고요. 왜냐면 죽었, 죽었기 때문에.
근데 저 아까 죽었는데 위에 있었어요, 위.
아이고, 왜 안 죽어지냐?
안 죽어지니까 안 죽어지는 거죠. 왜 우리 저희 저한테 말하세요?
아, 죽고 싶어.
Wow, checkpoint, 체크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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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point, 포인트, 포인트, 체크, 체크포인트, 단.
I'm impostor, 퍼퍼퍼퍼설.
아, 깨미님이 저희 주문을 뺏어가셨네. I'm impostor, 포포포 포스터를 뺏어가셨네.
네?
아니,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주문.
그랬어요?
Impostor가 되는 주문, 헛소리.
그랬어요?
I'm impostor, 포포포 포스터, I'm good one. 만 되는 그런 주문입니다.
저기요, 저 여기 떨어졌는데 이거 어떡하죠?
그냥 죽으면 체크포인트로 가져요.
안 죽어지는데 어떻게 죽어요?
저는요, 죽었는데 위에 있었어요.
아이,
허헉.
꽃땅.
죽었등. 죽어져라요. 죽어져라 이제. 제발 죽어져라요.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만 안녕. 깨미님과 스타장과 같이 안녕.
끝.